국내 대형 조선 3사가 경영 정상화를 위한 자구안을 모두 제출함에 따라 이번 주부터 조선업 구조 조정이 본격화됩니다. 그러나 이들 자구안이 노동조합의 동의를 받은 게 아니라는 점에서 자구안 이행에 있어 노조 설득이 큰 변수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더구나 이들 3사 자구안에 대한 주채권은행의 추가 요구 등 구조조정 협의도 여전히 진행형인데 23일 업계에 따르면 현대중공업 009540, 삼성중공업 010140, 대우조선해양 042660은 지난주까지 조직 축소를 골자로 하는 자구안을 주채권은행에 제출했습니다. 이에 따라 이들 3사는 이번 주부터 자구안에서 제시한 인력 감축, 조직 축소, 비핵심 자산 매각의 속도를 낼 전망입니다. 그러나 자구안 마련에 있어 노조와 충분한 협의를 거치지 못해 적지 않은 충돌이 이번 주부터 벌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조선업계 관계자는 정부의 압박에 조선 빅3가 다급하게 자구안을 냈기는 했지만 노사 협의가 된 게 아니므로 직원들의 적지 않은 반발이 예상된다면서 이제 노사 갈등 해결이 조선업 구조조정 2라운드의 핵심이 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현대중공업 노조는 사측의 사무직에 이은 생산직 희망퇴직 단행 등으로 강력투쟁을 선언한 상태입니다. 현대중공업 노조는 정부의 조선업 구조조정 정책을 악용해 현대중공업 핵심 고기능자들을 원칙 없이 내쫓고 있다고 강력히 비판했습니다. 이에 따라 현대중공업 노조는 23일 주채권은행인 KEB하나은행에 대한 항의투쟁을 선언하고 24일에는 현대중공업 집단 감원 대책 마련을 위한 시민공동대책위원회 출범 준비위원회를 만듭니다. 이어 26일에는 현대중공업 하청 노동자 임금 삭감 철회와 과장급 이상 희망퇴직 대책 마련을 위해 자사노조와 일반직 지회, 사내 하청지회와 모임을 한다. 27일에는 민주노총 울산지부와 함께 조선산업 대량 해고 사태에 대한 토론회를 통해 부당성을 대내외에 알릴 계획입니다. 대우조선 노조도 지난 20일 사측이 감원 등을 포함한 추가 자구안을 제출함에 따라 조선업종 노조연대와 함께 강력투쟁에 나설 방침입니다. 대우조선 노조는 정부가 주도하는 구조조정과 관련해 생존권을 지키기 위한 총력투쟁을 전개하겠다는 방침을 밝혔다면서 정부를 상대로 조선노동자연대 차원의 대응투쟁을 펼쳐나갈 계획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노조는 더는 희생할 여지도 없거니와 방법 또한 옳지 않다면서 오직 투쟁으로 돌파할 수밖에 없다는 판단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처럼 조선 빅3의 자구안을 놓고 노사 갈등이 불가피한 가운데 주채권은행마저 자구안이 일부 미흡하다고 불만을 표시해 첩첩산 중이라고 합니다. 주채권은행인 산업은행은 삼성중공업의 자구안을 느슨하다고 평가해 이번 주 내로 보완을 요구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대주주가 책임진다는 차원에서 삼성그룹 차원의 지원이 필요하다는 지적에 따른 것입니다. 대우조선 또한 지난 20일 자구안을 제출했으나 이에 대한 주채권은행의 공식 반응은 나오지 않았는데 이와 관련 조선업계 관계자는 정부가 조선 빅3의 자구안을 검토한 뒤 향후 구조조정의 큰 그림을 그리겠지만 이 과정에서 노조 등의 변수 등이 빠져 있어 순탄하게 나가긴 힘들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